어, 자, 이렇게 하고, 여기는 아무것도 없네. 여기 업그레이드 할게. 웅덩이 플로트. 지금 꿀슬라임이 좀 비싸고 헌터 슬라임이 좀 비싸고, 음, 꿀, 꿀슬라임이랑 헌터 슬라임 합쳐봐? 아, 근데 여기 없네? 자리가 없네? 자, 이렇게 아예 해제해봤다가 해제했다가 어, 격납고, 아, 저장하는 것도 있구나. 정원 여기다가 다시 이렇게 하고, 자, 이렇게 하면, 아, 그러던데? 뭐 이상하단 말이야? 뭔가 이상해. 어이, 잔뜩 자랐죠 또? 그럼 여기에다가 이상한 양파를 자, 여기 넣어주고, 어우, 너무 많이 자랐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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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도. 어, 뭐야. 오카오카. 자, 이렇게 해서 일단 채워주고, 이것도 어, 많다. 자, 다 했죠? 다시 넣어주고, 그 다음에 음, 어, 구십 개? 어, 많이 쌓였는데 여기는? 아, 가격이 너무 떨어지는데 이거 두 개? 와, 이렇게 많이 팔았는데 팔백십칠 원밖에 안 되는데? 근데 개수가 워낙에 많아가지고 지금 육십 개가 있고, 이것도 구십 개나 있고, 이것도 삼십 개씩 팔아 일단. 자, 됐고 이천이백 원. 그럼 하나 열자. 여기 여기 하나 열면 되잖아. 구매하기. 오케이. 어, 뭐야, 왜 안 열려? 아, 근데 여기 너무 먼데? 어, 여기도 갈 수, 갈 수 있네? 여기는 여기.
이것은 내가 호기심에 가득 차 이끼숲의 토양을 뿌려서 만들었지. 헌터 슬라임 유인할 수 있을까 내심 기대했는데 한 마리도 안 보이더군. 여기에 큰 버섯을 몇 개 대신 들여놓아야 하나? 헌터들은 그런 버섯 근처에 자주 보이던데. 어떻게 할까? 어? 이거 뭐야? 뭐야 여기? 닭농장을 여기로 옮길까? 어, 길이 어디지? 여긴가? 아니면은 얘가 좀 수익성이 떨어지니까 얘를 팔까? 아, 근데 지금 이거 하도 많이 파니까 이거 가격이 비슷비슷해졌는데? 그렇죠? 계속 뭐 안 팔 수도 없는 거고. 그러면은 얘네들이 번식을 안 하는데? 이게 수탉이 늙어서 그런가? 여기서 슬라임, 헌터 슬라임 뭐죠? 남수탉. 남수탉을 좋아하는구나 또. 아, 남수탉 엄청 귀한데. 남수탉을 어떻게 번식하지? 자원, 남수탉, 남수탉. 어, 맞네. 남수탉은 암사, 암탉보다 귀하기 때문에 남수탉을 발견하면 잡으러 가자. 남수탉을 구하려면 평야에서 찾거나 목장에서 닭을 사육하여야 한다. 모든 병아링은 낮은 확률로 남수탉으로 성장한다. 아, 몇몇 랜처들은 수탉 왕의 울음소리에 열렬한 굿모닝으로 답하면, 응? 뭐야? 남수탉 근처에 있는 암탉은 주기적으로 병아링이 나온 알을 낳는다. 하지만 너무 많은 암탉과 수탉이 같은 우리에 있으면 닭들이 불안해하며 알을 만들지 않는다. 아, 아, 열두 마리 이상의 닭을 키우지 않는다. 아, 그래서 그렇구나. 그러면, 그러면 잠시만. 이렇게 하고 자, 이렇게 보내주고, 자, 이렇게 한 마리만 놔두고 수탉을 한 마리 잡읍시다. 그 다음에 나 일로 와. 어, 어, 뭐지? 날 도와주는 보상 정확히 해주지. 어? 뭐야? 어? 어. 아, 이걸 주면 이렇게 바꿔주는구나. 어. 그래서 닭이 없을 때 이렇게 받, 받을 수 있다고? 근데 별로 땡기지가 않는데? 아, 지금 헌터 슬라임 놔둬야 되는데 어디 놔둘 데가 없네. 꿀 슬라임이랑 헌터 슬라임. 여기다가 일단 여기 놔둬. 아, 얘네, 얘네들 먹이가 없으니까 괜찮겠지? 먹이가 없어서 이제 그걸 안, 안 빼니까 성장하진 않겠죠? 그 다음에 혹시 모르니까 이걸 빼서 팔, 팔아서 벽만 높여두고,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만 해두고, 그럼 안 나가겠죠? 수탉. 수탉을 어디서 할까? 여기 여암탉 다 가져가자. 돌, 돌 암탉 버리고. 공간 차지하니까. 어, 꿀슬라임 한 마리 더 있네. 다 버리고. 어? 어, 뭐야, 여기 한 마리 더 있네?
어, 뭐야? 얘는 또 뭐야? 옛날에 이 해변에서 생각을 좀 하러 왔었지. 그냥 여기 앉아서 저 멀리 있는 고리들을 보며 누가 왜 저걸 만들었을까 생각했지. 하지만 보통 그냥 생각만 했었지. 저 고리? 그러게? 저 뭐지? 뭔가 스토리가 있나? 이 게임이? 큐베리. 잡식성. 어? 얘 왜 이렇게 금방 크는 것 같지? 큐베리 좋아해 얘 혹시? 없는데? 어, 닭. 이거 먹어주고. 어, 왜 이렇게 많이, 많이 크는 것 같지? 어, 뭐야. 여기서 들어가 보자. 여기, 여기는 뭐지? 어! 아, 열쇠 하나 더 필요하네? 이게 뭐야? 뭐, 이거 다 커간다. 어, 있다. 그거 좀 되겠는데?
어, 됐, 오케이. 한 개만 좀 됐었네. 파티 고르도. 어, 뭐야? 와, 뭐야? 똑같은 분홍 슬라임인데? 뭐야, 아무것도 없잖아. 파티 고르도 장식? 야, 쟤는 얼마나 먹냐? 아, 고기는 이 구하기가 좀 까다로워가지고. 아, 수탉을 참 구하기 어렵네. 여기 괜찮지? 안 합쳤지? 오케이. 수탉 없어, 수탉? 자, 그럼 자, 자고 일어났다가 남수탉 바람개비. 이거 하면 조금 수탉 키우기가 쉬우려나? 암탉은 안 늘네. 이상한 양파를 여기다가 주고, 건반을 여기다 주고, 여기다 주고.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뭘 해야 되냐? 아, 돈 모아서 그거 업그레이드 해보자. 이거 말고 좀 많은 거. 이거랑 이렇게 하고, 울타리 추가는 뭐야? 울타리 추가가 뭐지? 뭐 이거, 이거야? 어, 이거 있었나? 없었나? 어, 모르겠네. 여기 뭐 강화가 생겼나? 아닌데? 어, 생겼네, 생겼네, 생겼네. 어, 이런, 이런 게, 이런 게 생겼네. 아, 이렇게 생겼구나. 남수탉 바람개비 뭐지, 그러면? 남수탉. 남수탉. 수탉을 먹어야 돼, 수탉.
어, 수탉, 수탉. 오케이. 수탉 먹고. 그럼 지금 집에 갖다 놓고 보자, 이거. 자, 됐어. 자, 둘이 이제 뭐 할 거 하겠지? 열두 마리 이상은 안 놓는다 했으니까 항상 이제 두 마리만 빼고 다 빼야겠죠? 내가 이제 어디 가야 됐었지? 여기 다 가봤고. 아, 여, 여기 뭐 하나 그거 있었는데? 어, 다 키워야 되는 거. 내일 아침에 일어나 볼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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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늙은 암탉. 오, 오, 이런 게 잘하네? 진짜? 많이 잘하네? 자, 그러면 고, 거기, 고기 주러 갑시다, 또. 한 마리 있던 거. 어, 어, 이것들은 왜 점점 생기지? 여기 뭐 닭 우리가 있나? 뭐야, 왜 이렇게 많아?
어. 어. 어, 됐다. 어. 뭐야? 에? 뭐야? 자, 비켜. 여기는 어디야? 어, 여기 새로운 섬이다. 여긴 어딜까? 여기는 누가 있을라나?